네, 저는 대한민국에 들어온 최초의 미국 대학인 한국 뉴욕주립대학교의 총장을 맡고 있는 김춘호라고 합니다. 제가 이곳에 온 지는 벌써 한 팔 년이 됐네요. 어, 이곳 땅에 어, 미국 대학을 문을 연 게 이천십이 년이고요. 이천십 년부터 와서 개교 준비를 했었고 지금은 뉴욕주립대학교 육십사 개 대학 중에 현재 스토니브룩 대학하고 패션으로 유명한 에프아이티하고 두 대학교 프로그램이 들어와서 이곳에서 삼십오 개국에서 온 팔백오십 명의 학생들이 지금 같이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본인의 꿈과 앞으로 하고싶은 활동이 있으시다면요?
먼저 뉴욕주립대학교 총장으로서의 꿈은 이곳에 들어온 학생들을 훌륭하게 가리키는 겁니다. 유능하고 훌륭한 인재로 키워서 미래 우리 사회의 지도자로 키우는 것이 첫 번째 꿈이 되겠고요. 사실 제 꿈은 그 정도로 끝나는 게 아니라 이 시대가 갖고 있는 교육의 문제들, 어, 교육의 본질부터 고민을 하면서 어, 교육 전체를 바꿔보는 그런 꿈을 가지고 있습니다.
본인 직업 외에도 하고싶은 활동이나 부분이 있으시다면요?
제가 작년 연말에 책을 하나 냈는데 책 제목이 With예요. 한국말로 우리라는 표현을 썼는데 그 내용이 소외받는 사람들, 또 어려움을 겪고 있는 사람들과 함께라는 의미로 책을 썼고, 그러니까 우리 삶이 나 자신을 유익을 구하는 삶에서 많은 사람들의 유익을 구하는 삶으로 바뀌어야 된다는 내용으로 책을 쓴 것인데, 이제 제가 훗날 진짜 해보고 싶은 것들은 그런 소외된 사람들을 위해 섬기는 그런 일들을 한번 해봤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본인이 생각한 인간 김춘호와 사람들이 기억해줬으면 하는 부분이 있으시다면요?
제가 사실은 젊었을 때 정직하게 살지도 못했었고 또 성숙함도 많이 부족했었는데, 제가 인생을 오래 살아가면서 느끼는 것, 가장 중요한 것들을 이 성숙이라고 진실, 성숙과 진실이라는 단어에 요즘 매료되어 있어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훗날 참 성숙한 삶을 살았다, 또 저 양반은 참 진실하게 삶을 살았다, 이런 평가를 받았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늘 하고 있습니다.
에스엔에스 작가 이창민과 책에 관련된 기사, 그리고 증강현실 영상 인터뷰하면서 느낀 점이 있으시다면요?
제가 직원들 뽑을 때 첫 번째 기준이 열정입니다. 그래서 그거를 제가 우리 작가님한테 느꼈었고, 또 하나 제가 몸담았던 아이티 세계에 책을 통해서 아이티 세계를 다른 측면으로 소개할 수 있다는 게 굉장히 흥분이 돼요. 그래서 훗날 이 책이 나왔을 때 그때 다시 한번 만나게 될 수 있는 기회를 가질 걸 생각하면서 어, 독특한 특별한 만남이었습니다.
책 믿어줘서 고마워와 에스엔에스 작가 이창민, 그리고 본인 응원 메시지 부탁드립니다.
믿어줘서 고마워 책이 대박 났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우리 에스엔에스 이창민 작가는 창직을 한 새로운 개념의 일을 지금 하고 있거든요. 많은 젊은이들에게 귀감이 됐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고 있고, 이곳 뉴욕 주립대학교는 히스토리 메이커를 만드는 학교입니다. 그래서 새로운 역사를 이 학교를 통해서, 이 학교 졸업생들을 통해서 만들어가기를 희망하면서 History Makers 화이팅!